자, 이번에는 시민이 자주 찾는 공원을 더 쾌적하고 즐거운 공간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오세철 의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민의 쉼터가 더 아름답게 변화된 이야기 지금 함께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수원특례시의원 오세철입니다.
수원의 명소인 만석공원에서 오늘의 주인공인 오세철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지금 장안구의 대표적인 쉼터이자 오랜 문화유산인 만석공원에 와 있습니다. 이곳 만석공원은 조선 정조대왕 때부터 이어온 만석보 저수지를 중심으로 지금은 시민들이 산책도 하고 가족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장안의 대표 명소죠. 오늘 이곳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의정활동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수원특례시 의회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을 맡고 있는 오세철 의원은 시민의 일상과 맞닿아 있는 곳에서 민원 해결에 앞장서 왔다는데요.
이 만석보 저수지는 조선시대 정조대왕께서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백성들의 삶이 윤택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저수지를 이렇게 만든 공간이기도 합니다. 장안 주민들이 이 만석공원 그리고 호수가 있는 저수지가 있는 이런 공원을 가진 것은 정말 행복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만석공원은 이런 오세철 의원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장소인데요.
만석공원은 저희 의정활동이 담긴 공간입니다. 이곳을 지나다 보면 늘 시민들의 삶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불편들을 조금이라도 줄이기에 행정과 주민들의 가교 역할을 하고 만석공원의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시민 모두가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민원도 참 많았는데요. 오세철 의원은 민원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주민들이 또 오셔가지고 많이 사용하는 이런 가벼운 운동기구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래된 것은 좀 교체를 해달라는 민원이 가장 많고요. 또 그리고 저희가 새로 또 나오는 그런 기구가 있으면 저희가 또 조사를 해서 주민들에게 유익한 기구 같으면은 저희가 또 설치를 요청을 합니다.
주민의 대표인 만큼 주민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려고 꾸준히 노력한 결과 만석공원의 환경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희 장안 주민들, 특히 젊은 어머님들께서 장안공원에, 장안구에 물놀이 시설 하나, 제대로 된 물놀이 시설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듣고 부지를 찾다 보니까 마땅한 부지 찾기가 이렇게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우연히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쪽 구석에 숲이 있고 물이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공간을 한번 조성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니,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요. 이게 평상시에는 놀이터로 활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안에 이렇게 숲이, 작은 숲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평상 같은 것을 만들어 가지고 가족들끼리 함께 이렇게 피크닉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내년 여름에는 이곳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 같은데요.
기억에 남는 일은 정말 많지만 만석꽃 세비축제는 원래 광교산에서 벚꽃 축제가 있었는데요. 이거 만석공원으로 옮기게 된 이유는 만석공원의 벚꽃도 아름답게 피지만 많은 주민들이, 장안 주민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적은 예산으로 시작을 해서 버스킹 공연, 음악 분수대, 오로라, 불꽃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각 꾸몄는데요. 갑자기 많은 주민들이 이렇게 오실 줄 몰랐습니다. 동시에 한 2만여 명 이상이 몰리는 그런 축제가 돼버렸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저희는 내년도 만석축제, 세비축제가 장구의 대표적인 축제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세철 의원은 문화체육교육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는 만큼 앞으로 축제 활성화와 민원 해결을 통한 실질적 변화를 이끄는 데도 앞장선다고 합니다.
저는 민원을 행정 절차가 아니라 시민의 일상으로 받아들입니다. 해결이 가능하면 즉시 조치하고 시간이 필요한 사안이면 언제쯤 개선될 수 있는지 주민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저에게 보람이라는 건 거창한 성과보다 시민들의 일상이 조금 더 편해지는 순간에 있습니다.
주민을 대표해 의회에서 목소리를 낼 줄 아는 오세철 의원. 앞으로도 시민에게 기억되는 시의원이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저는 오세철이라는 제 이름 석자보다 제가 한 일로 시민들에게 기억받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또 오세철 의원이 민원을 제기하면 아, 답을 주는구나, 이렇게 시민들이 저를 기억해 준다면 더 큰 보람으로 느낄 것 같습니다. 일처리는 빠르게 여러분들 말씀을 잘 경청하는 그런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